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5월 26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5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하늘의 높은 걸 잴 수가 없죠. 땅의 깊이도 재기 어렵습니다. 그것처럼 왕의 마음을 백성들이 헤아리기 어렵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지도자들에 대해서 함부로 속단하고 말하면 안 되겠다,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되겠다, 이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왕 대신에 대통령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죠. 누가 대통령이 됐건 우리나라는 5년 동안 통치하는데요. 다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고민하고 번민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판단하는 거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것은 언론을 통해서 또 바른 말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고쳐야 되겠죠. 누구나 완벽하지 않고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치자가 잘못하고 있다면 당연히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너무 계속해서 비난만 한다 보면 상처받고 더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겠죠. 선한 마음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고 열심히 하는 것도 있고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번민하고 고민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하나 잘못한다고 다 싸잡아서 매도하면 안 된다고 여겨집니다. 잘못하는 건 잘못한 것이고 잘하는 건 잘하는 것이고 구분했어요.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식의 입장에서 부모의 마음을 어찌 다 알겠습니까? 부모의 그 고민, 그 넓은 마음, 그 깊은 속을 자녀들은 절대 모릅니다. 나중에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서 부모가 됐을 때야 비로소 부모의 마음을 알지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인들이 기도도 많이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노력도 많이 하지만 목회자의 마음을 헤아리는 분은 극히 소수입니다. 교회를 향해서, 교인들을 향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해서 고민하고 번민하고 기도하고 또 은혜 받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준비하며 잠 못 자며 뒤척이는 거 교인들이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부모가 부족함이 있고 온전치 못함이 있더라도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목사가 좀 부족하고 온전치 못한 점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것만 보고 시험 들고 비난하고 뭐라고 하지 마시고요. 정말 고민하고 교인들을 위해서 노심초사하고 잠 못 자고 끙끙대고 신음하는 거 있으니까 목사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목사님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위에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그렇죠. 윗사람 뭐라고만 하지 마시고요. 그 고민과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헤아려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최선을 다한다면 얼마나 사랑을 받고 귀하게 여김을 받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높이시는 자가 되고 그 사람도 더 나를 높여주고 월급도 많이 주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위에 있는 분들 내가 다 마음을 헤아리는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거 잘 아셔서 가정에서 부모의 마음을 헤아림으로 부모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자녀들 되시고요. 또 교회에서도 목사님 마음을 잘 헤아려서 목사님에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하나님에게도 사랑받는 성도가 되시고, 직장에서도 윗사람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려서 많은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의 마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부터 함부로 부모님을 판단하지 않고 부모의 그 깊은 속과 마음을 헤아려서 조금이라도 부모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분, 영적으로 지도해주고 있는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려서 그분들을 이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이야기하고 나쁜 소문 계속 이야기하는 우를 범치 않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업을 하면서 직장생활 하면서도 우리 모두가 위에 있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 아래에 있는 사람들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린다면 기쁨으로 다니고 기쁨으로 일하는 일터가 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는 사람 마음을 다 알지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헤아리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